사무엘반 어린이 여러분들 모두 환영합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십구일 능력침례교회 사무엘반 어린이 예배에 오신 것을 모두 환영합니다. 지난 한 주간도 모두 건강히 잘 있었죠? 네, 지난주 토요일에 전도사님과 잠깐 시간을 가졌었습니다. 우리 본 친구들도 있고 만나지 못한 친구들도 있는데 어, 모쪼록 앞으로 이렇게 모임이 있을 때마다 다 같이 얼굴을 보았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 오늘부터는 지금 전도사님과 함께 어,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예요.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우리가 예배를 어, 드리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학부모님들도 그리고 우리 어린아이들도 아, 매일 주일에 이 시간대에 어, 예배가 있구나, 이것을 알고 준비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리고 이제 우리 주일학교 선생님들이 지금 비비에스 여름성경학교를 준비 중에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어린아이들을 더 잘 섬길 수 있을지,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가르쳐 줄 수 있을지, 또 기타 활동들로 우리 어린아이들을 또 즐겁게 해줄 수 있을지를 생각을 하고 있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 선생님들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이 비비에스가 우리 어린아이들이 예수님을 더 깊이 만나고 또 하나님을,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 다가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바라요. 네, 계속해서 우리 마가복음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마가가 들려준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오늘 본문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이에요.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마가복음 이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팔 절까지 말씀이에요. 쉽게 쓰여진 성경으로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들려주겠습니다. 어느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밀밭 사이를 지나가시게 되었다. 되었어요. 그때 함께 가던 제자들이 밀 이삭을 자르기 시작하자 바리새파 사람들이 예수님께 보십시오. 왜 저 사람들이 안식일에 해서는 안 될 일을 하고 있습니까? 하고 물었어요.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반문하셨어요. 너희는 다윗의 일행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렸을 때에 다윗이 한 일을 읽어본 적이 없느냐?
아비아달 대제사장 때에 다윗은 하나님의 집에 들어가서 제단에 차려놓은 빵을 먹고 함께 있던 사람들에게도 주었다. 그 빵은 제사장들 밖에는 아무도 먹을 수 없는 빵이 아니었더냐. 예수님께서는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안식일이 사람을 위하여 있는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하여 있는 것은 아니다. 따라서 인자는 또한 안식일의 주인이다. 아멘. 여러분, 전도사님이랑 말씀을 들, 들었다든지 아니면 성경을 읽으면서 안식일이라는 말을 적어도 한 번쯤은 들어보거나 읽어보았을 것입니다. 근데 안식일은 일곱 번째 날이라는 뜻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천지를, 천지의 모든 만물을 다 지으셨잖아요. 육 일 동안 지으셨죠. 그리고 칠 일째 되는 날에는 하나님께서 쉬셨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날을 기타 여섯 날들과 구별하셨다고 하셨어요. 그리고 그 날을 복을 또 주셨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느냐? 안식일에는 사람들도 그리고 모든 내가 창조한 모든 것들도 다 쉬어라. 아무 일도 하지 말거라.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나중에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것을 법으로 주셨습니다. 안식일에 되는 날, 바로 일곱 번째가 되는 그 날은 너희들이 절대 아무 일도 하지 말고 그냥 쉬어라. 그래, 너의 집에서 일하는 어, 어떤, 어떤 가축이라든지 아니면 종들이라든지 아무것도 그런 거 다 막론하고 무조건 그날은 쉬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이 안식일에 심지어 일을 하게 되면은 하나님께서 죽음이라는 벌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스리기도 하셨습니다. 그만큼 하나님께서는 휴식, 그러니까 쉼이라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한 거예요. 아, 사람들이 쉬어야 되는구나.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기타 창조물들도 쉬어야 되는구나. 왜요? 우리가 쉬어야지 우리가 몸도 회복이 되고 그 다음에 마음도 다시 건강해지고 그렇게 될 수가 있죠. 우리가 다시 이렇게 좀 어, 상쾌해질 수가 있죠. 그래서 육 일 동안은 열심히 일하고 일곱 번째 날은 쉬어라. 그러니까 안식일은 뭐다? 쉬는 날이라는 것이에요.
이 예수님 시대 때도 당연히 안식일을 유대인들이 지켰습니다. 그래서 그날도 안식일이 이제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이제 어, 여기 보면은 밀밭 사이를 지나갔다라고 나와 있죠. 네, 아니 밀밭일 수도 있고 다른 밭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어, 이 제자들과 예수님께서 이렇게 걸어가시고 있을 때 이, 이 어, 밭을 지나가시고 있을 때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하고 있었냐? 배가 고픈 거예요. 어, 배가 고프니까 거기 자라나고 있는 밀이었을 수도 있고 뭐 보리였을 수도 있고 그 어, 자라나고 있는 곡식에 위에 보면은 이제 알곡이라 그러죠. 그 알곡을 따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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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으로 비벼서 이 껍질은 벗겨내고 그 안에 있는 알맹이만 예, 먹은 겁니다. 자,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 밭이 누구의 것인지 우리가 알 수가 없죠. 여러분, 여러분이 혹시 그 마트 가가지고 사람의 허락을 받지 않고 물건을 훔쳐서, 훔쳐가거나 아니면 여러분이 음식점에 가서 허락을 받지 않고 그 음식을 함부로 먹는다거나, 우리가 그런 것을 보고 뭐라 그래요? 도둑질이라 그러잖아요. 그럼 마치 지금 제자들이 그 밀밭, 어, 그 밭에서 곡물을 함부로 따고 그 다음에 그것을 먹은 것 있잖아요. 이것은 자칫 보면은 아, 도둑질을 했네, 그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죠. 네. 그런데 아, 하나님께서는 이미 법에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하셨어요. 어, 왜 그러냐? 그때는 먹지 못하는 사람들이 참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특히 우리 고아라든지 아니면은 미망인이라든지, 미망이라는 과부, 과부라든지 과, 또는 이제 그 낯선 이들, 한마디로 말하면 외국인들, 이런 사람들은 음식을 구하기가 참으로 힘들었습니다. 굶주릴 수밖에 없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무 굶주려가지고 힘들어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사람들을 위해서 너희들이 배고프면은 아무 밭에나 들어가서 거기서 그 곡식에 알곡은 따가지고 비벼서 먹도록 해라. 그렇게 하나님께서 법을 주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제자들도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법에 따라서 지금 자기들이 허기가 지니까, 배가 고프니까 그 알곡을 따서 얌얌얌얌 먹었던 거죠. 그런데 옆에 또 어떤 사람이 있었느냐? 바리새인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이 바리새인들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고 또 그리고 이 전통을 지키는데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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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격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근데 이 바리새인들이 제자들이 그 하는 행동들을 보고 지금 안식일에 일한 거 아니냐, 그렇게 생각을 한 거예요. 왜냐? 이들은 마치 제자들이 곡식의 알곡을 그것을 먹는 것을 보고 아하, 이들이 지금 마치 추수하는 것과 같다. 근데 뭐냐면 안식일에는 추수해서는 안 됐어요. 이게 뭐냐? 그러니까 곡식을 거둬들이면 안 됐다라는 거예요. 그 곡식을 거두어들이면 안 된다. 그것이 일이었는데 마치 제자들이 지금 그 알곡을 비벼서 따, 비벼서 그 먹은 그것을 보고 아마도 추수했던 것 같은 일로 보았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제자, 근데 이 바리새인들은 제자들에게 따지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예수님에게 묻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스승이니까, 어, 예수님, 지금 당신의 제자들 한 거 보았, 보았죠? 왜 안식일에 하지 말아야 될 일을 했습니까? 지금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것입니다. 그렇게 얘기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럼 법을 어겼으면은 정말로 이들이 이제 심판을 받아서, 어, 재판을 받아서 어, 벌을 당, 어, 당할 수도 있었다라는 거죠. 예수님께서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셨느냐? 네, 다윗 이야기를 들려주셨습니다. 여러분, 다윗은 여러분들이 다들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으로 기억을 하고 있지만 사실 다윗이 왕이 되기 전에 도망자 신세가 된 적이 있었어요. 그 누구한테서 도망쳤냐? 자기의 장인어르신인 그 사울한테서 도망쳤습니다. 왜냐면 그 사울이 어, 다윗이 자기 대신에 왕이 된다라고 시샘을 해가지고 질투를 해가지고 다윗을 죽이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다윗이 그 자기의 장인어른 된 사울로부터 도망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어, 다윗이 어디로 갔느냐? 놉이라는 어, 마을로 갔는데 그 놉에 이제, 어, 장막이 있었습니다. 이 장막은 한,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상징적으로 계시는 곳, 거하시는 곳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그 장막을 섬기는 대제사장과 제사장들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근데 다윗이 도망을 치면서 너무너무 배가 고픈 거예요. 아이고 배고파, 아이고 배고파. 그래가지고 거기 있는 대제사장에게 어 여보시오 대제사장, 혹시 지금 내가 먹을 수 있는 빵을 좀 줄 수 있겠어? 빵 다섯 덩이 정도면은 나와 지금 나와 함께한 일행들이 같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한 거예요. 그랬더니 제사장이 뭐라 그랬냐면, 아 지금요 우리가 그냥 여러분들에게 줄 수 있는 빵은 없고 제단에 올려졌던 그 거룩한 빵은 있습니다. 그런데요, 이 거룩한 빵은요, 여러분, 이 거룩한 빵은 오직 대제사장과 그리고 제사장들만 먹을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 이 거룩한 빵은 그 어느에게도 주지 말고 너희 대제사장과 제사장들만 먹어라. 그런데 지금 아무 빵이 없죠. 그리고 데이빗과, 아, 그러니까 다윗과 그 일행들이 지금 너무 배가 고프죠. 그래서 대제사장이 뭐라 그랬냐? 내가 당신에게 빵을 줄 수가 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이 지금 깨끗하라는 가정, 여기서 깨끗하다라는 것은 어떤 특별한 법을 어기지 않았을 경우에 줄 수 있습니다. 그랬더니 우리들은 절대 그런 법을 어긴 적이 없어요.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이 대제사장이 정말로 제사장들만 먹어야 될 그 빵을 다윗과 그 일행들에게 주었어요. 그리고 다윗과 그 일행들은 제사장들만 먹어야 되는 빵을 먹었단 말이죠. 지금 어때요? 대제사장도 그렇고 다윗도 그렇고 하나님의 법을 어겼습니다. 하나님께서 벌하셨을까요? 벌하지 않으셨어요. 왜 그러냐? 법도 중요하지만 지금 다윗과 다윗의 일행들이 배고픈 것을 지금 먹어서 이들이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법이 사람을 위해서 있는 거지 사람이 법을 위해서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지금 하나님께서 주신 이 제사장들만 먹어야 될 이 거룩한 빵이 이 다윗과 일행들이 배고프면 그들도 먹을 수 있다. 왜? 다른 빵이 없잖아요. 지금 그 빵밖에 남지 않았잖아요. 그러니까 그 빵이라도 먹어서 이들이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법을 왜 주셨느냐? 사람을 위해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사람이 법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니라 법이 사람을 위해서 있다라는 것이죠. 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그러셨느냐? 안식일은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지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만들어진 것이 아니다. 무엇이냐? 지금 제자들은요, 배가 고파서 그냥 하나님께서 그 정해주신 법대로 알곡을 뜯어가지고 비벼가지고 그 안에 있는 알맹이를 맛있게 맛있게 먹었어요. 아무런 죄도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법을 어긴 다윗과 대제사장도 벌하지 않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렇게 행한 다윗과 그, 아, 말대로 행한 제자들은 얼마나 더 옳게 보셨을까요? 제자들은 그냥 안식일에 배가 고프니까 먹을, 배가 고프니까 먹으면 되잖아요. 그죠? 일하지 않았어요. 그들은 안식일에 쉰 거예요. 그들은 먹어서 자기가 다시 몸이, 몸을 회복한 거예요. 배고픔이 없어진 거예요. 잘한 거죠. 어. 예수님께서 그래서 뭐라 그러셨느냐? 제자들이 그렇게 안식일에 배가 고픈 것을 잘 먹을 수 있었던 것은 그들이 나와 함께 있었기 때문이다. 내가 바로 안식일의 주인이다. 뭐냐? 바로 예수님께서 안식일을 만드신 하나님과 같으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네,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셨죠. 그 안식일은 우리가 쉬는 날이라는 거예요. 일하지 마! 그것보다 뭐가 더 중요한 거예요? 그날은 쉬어라. 우리가 쉬어야 된다는 것에 생각을 해야지, 쉬, 뭘 하지 마! 일하지 마! 그날은 무조건 쉬어야 돼! 그것이 아니라 그날은 그냥 좀 쉬어라. 너희들이 휴식이 필요하다. 회복이 필요하다.
그것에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안식일을 위해서 존재하게 되면은 안식일은 우리에게 부담이 되는 거예요. 아우, 이날에 우리가 뭘 해야 되지? 우리가 이날에 뭘 하면 안 되지? 그런데 안식일이 우리를 위해서 존재하면은 우리는 그냥 그 안식일에 쉴 수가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뭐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법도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도 다 우리를 위해서 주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이 계속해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대로 잘 살아가기 위하여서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어린아이들 어때요? 하나님의 법이 여러분을 막 강제하고 강요하고 뭘 하게 하고 못하게 하고 그런 것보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습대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원하시는 그 모습대로 살아갈 수 있을지, 그것이 바로 법이 존재하는 이유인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어, 안식일이 여러분을 위해서 어, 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하나님의 법이 여러분을 위해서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 어린아이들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만들어졌다는 것을 들었습니다. 사람이 안식일을 위해서 있어서는 안 되고 안식일이 사람을 위해서 있을 때에 사람이 진정 그 안식일에 편히 쉴 수 있다는 것을 우리 어린아이들 듣게 되었습니다. 그 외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도 사람을 위해서 있는 것이지 사람이 그 율법을 위해서 있는 것이 아님을 또 우리 아이들 들었습니다. 하나님의 모습대로, 하나님께서 의도하신 모습대로, 뜻하신 모습대로 정말 하나님께서 지으신 그 하나님의 형상대로 우리 어린아이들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그 하나님의 율법이 우리 어린아이들을 강제하는 삶이 아닌 정말 우리 어린아이들이 그 하나님의 그 법 안에서 자유하고 무엇이 중요한 것인가, 우선순위인가를 분별할 수 있는 우리 어린아이들에게 지혜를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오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네, 이 주일 어, 남은 시간도 우리 부모님과 함께 기쁘고 행복하게 잘 보낼 수 있기를 바라고요. 또 돌아오는 나머지 어, 돌아오는 한 주간도 우리 엄마 아빠 말씀 특별히 잘 듣고, 여러분 나이가 너무 어려서 엄마 아빠들이 힘들어 하시거든요. 어, 엄마 아빠들이 너무 힘들지 않게 무조건 말을 잘 듣고 잘 따르기를 바라고, 코로나 바이러스 무조건 조심해야 됩니다. 항상 엄마 아빠 곁에 잘 따라다니고 사람들이랑 거리 잘 두고 그리고 모두 다 건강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네, 다음 또 주일에 전사님과 이렇게 함께 보면서 예배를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들 빠이빠이.